아, 모두 모두 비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그나저나 저는 좀 궁금했던 게, 포켓몬고 예전부터 하셨던 분들은 이 레이드 리모트 자체가 원래는 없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코로나 코시국 때문에 이제 밖에 나갈 수가 없다 보니 리모트 레이드 패스 개당 100개죠. 예, 개당 100개인데 리모트 레이드 패스를 쓰지 않고 레이드를 한번 하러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느낌을 내면서 옛날에는 이렇게 했다, 다들 그러더라고. 라떼는 말이야, 리모트 패스 같은 거 없었어. 다 발로 뛰고 가가지고 레이드하고 그랬다고. 아, 그리고 요번에 캠프파이어라는 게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캠프파이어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요걸 누르면은 어떤 레이드가 어디에서 시작하는지 그리고 몇 시까지인지 그런 게 싹 다 나오더라고. 2시에 레이드 하나 있는데? 우리 집 바로 옆에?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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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아, 포켓몬고 처음 할 때 날씨 따뜻했는데, 아, 이제 춥다, 추워. 아, 촬영 시작한 지가 4월이었는데 이제 겨울이 다가왔어요. 요건데? 이건데? 맞네, 맞네.
안녕하세요.
오, 예, 길었어요. 맞네, 맞네, 맞네. 가까이 가자. 레이드에 도움이 필요한가요? 트레이너와 함께 해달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신호 밝히기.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한 명이 떴잖아. 숫자가 1이 떴잖아. 그러면은 숫자가 1이 떴으니까 여기에 한 명 레이드 하러 갈 거다 하고 플레이어로 알려주는 거지. 그러면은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같이 레이드를 한다. 이런 개념인 거네요. 사실 이것도 예전에는 없었는데 요번에 생긴 기능이라고 하더라고. 예전에 이런 것도 없었다며. 카톡으로 어디에서 레이드 떴는데 같이 하시죠 뭐 이러면서 사람 레이드 인원 구하고 그랬다며. 야, 근데 이거 사람이 올지 안 올지 어떻게 알아 이거. 결국에는 포케지니를 써야 되네. 심지어 지금 주최자 대결이 28이야. 이거 무슨 의미 있어 이거 그러면? 그 모터는 여기 밖으로 왜 나온 거지? 그냥 집에서 따뜻하게 리모트 레이드 패스 쓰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괜히 힘들게 힘들게 왜 나? 어우 추워. 나같이 친구 없는 아싸들은 별로 의미 없는 어플리케이션일 수도 있겠다. 그렇잖아. 일단 레이드 한번 해봅시다. 예, 그게 또 중요한 거니까요. 예. 아, 추워. 손 시려워. 지금 장갑 입고 나올걸. 아, 장갑 끼고 나올걸. 예, 내 차례다. 예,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하고 빠르게 빠르게 하고 이동합시다. 여기 걸어서 옷 입고 씻고 나와서 캠프파이어 써가지고 여기 이동해가지고 레이드 할 시간에 현질해가지고 리모트 레이드 패스 써가지고 그냥 집에서 따뜻하게 레이드 하는 게 그게 더 이득 아닌가? <laughs> 이것 봐. 리모트 레이드 패스를 써도 포케지니를 써도 저렇게 늦게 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시간 추가됐어. 나같이 밖에서 하는 사람들은 피 말린다. 빨리 와라. 빨리 들어와라. 5분밖에 안 남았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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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요거 쓰자. 써보자 한번. 이것 봐. 3명이야. 그러니까 얘네 이 중에 2명은 아이디 이상하게 쓴 거야. 진짜 답답하다니까 매번. 아이디랑 달라가지고. 자, 일단은 4명 됐습니다. 아, 한 명은 또 안 들어와. 레벨 30짜리들이네 다 또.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레이드 실패할 수도 있겠는데? 심지어 한 명은 그냥 나갔어. 아니, 왜 나가는겨? 아, 왜 나겨? 왜 나가는겨? 왜 나가는겨? 왜 나가야? 왜 나가는겨?
돌아버리겠네. 레이드 실패. 네, 레이드 실패네요. 딴 데 가야겠다. 와, 골비람 레이드 있고. 일단 골비람 레이드 한번 가보자. 그래, 골비람 레이드 한번 가봅시다. 뭐 공짜잖아요. 예, 레이드 패스 공짜로 얻어가지고 하는 거니까 일단 가보자. 자, 골비람 잡으러 일단 이동합니다. 아, 되게 많네. 야, 그리고 또 운동되고 좋네. 좋댄다. 운동되고 참 좋대. 뭐 사실 오늘 일단 레이드를 해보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그냥 옛날에는 이랬다, 옛날에는 이렇게 고생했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예. 뭐 컨텐츠 원래 막바지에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지금 미리 말하겠습니다. 리모트 레이드 쓰세요 그냥. <laughs> 아, 이거 너무 고통스러워. 너무 힘들어. 너무 고생이야 이거. 리모트 레이드 쓰고 하는 게 낫지 이거. 세상에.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아, 힘들다. 아, 나 골반 아파요 벌써. 계속 걸어 다니니까 골반이 아프네 세상에. 자, 일단 도착. 여기거든요. 골비람. 아, 옛날에는 일성 레이드 하려고 이렇게 힘들게 돌아다녔다 이거 아니야, 그지? 아, 골비람이 고스트 땅포켓이었어? 오케이, 잡았습니다. 이거 잡으려고 이렇게 고생했던 거야? 자, 이제 골비람 잡았으니까 다음 레이드. 이거 뭐야? 이거 7분 뒤에 여기 알까 해골몽도 바로 잡을 수 있는데? 그러면은 잡아야죠. 예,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게 리모트 레이드 패스를 쓰면은 그냥 이런 레이드 안 해 하고 버리겠지만, 리모트 레이드가 없다는 가정하에 바로 옆에 일성이 떴다? 아, thank you very much 감사지. 포켓몬고는 사실 게임 플레이를 하는 것보다 그냥 기다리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 플레이 시간은 되게 짧아. 기다렸다 잡고 기다렸다 잡고 그래야 되다 보니까 뭔가 기다리는 게 되게 많은 게임이야. 아, 또 강 이쁘게 흐르고 있네요. 네, 또 이러다가 핸드폰 빠뜨리거나 그러진 않겠지. 후딱 잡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성 레이드야 뭐. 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해골몽을 잡았습니다. 네. 아, 또 기라티나는 내가 혼자 잡을 수가 없단 말이야. 사성째 메가 패실 거, 메가 다크 패실 것 같고, 메가 패실, 다크 패실 것 같고. 어디로 가야 되냐? 망나뇽 레이드가 있네. 평화광장 끝으로 가야 되네. 겁나 멀죠? 이거 언제 끝나? 2시 54분? 시간 좀 남았네. 가보자 일단은. 가보자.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무과금이기는 하네. 리모트 레이드 패스를 한번 쓸 때마다 매달 100개씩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공짜네. 공짜야. 누군지 몰라도 리모트 레이드로 어쨌든 이 근처 사시는 분이네 이분도. 이 두 명이서는 충분히 클리어 가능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내가 볼 땐 두 명이서 충분히 레이드 가능하다 이거.
잠깐만, 나갔는데 이분? 아니, 나가시면 어떡해요. 우리 둘이 잡아야지 이거. 나 리모트 패스 그냥 버리는 거란 말, 아, 리모트 패스 아니라 패스 그냥 버리는 거잖아 이러면. 90초 찍기 전까지 망나뇽 체력 90까지 반 깎아 놓으면은 혼자서도 잡을 수 있는 거지, 그지? 어? 이거 잡았는데? <laughs> 이거, 야, 몇 초, 야, 한 6초 남기고 잡았는데? 나이스. 오, 좋아. 나 혼자서 가능하네, 이거. 야, 혼자서도 삼성까지 가는, 이제 케어 되는 거잖아. 그지? 그잖아. 야, 예전에 나 삼성 잡으려면 진짜 힘들었어, 그지? view가 이렇게 컸습니다, 여러분. 예, 멀리도 가야 된다. 이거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2시 55분 전까지 도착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오게 만들 줄은 몰랐네요. 네. 진짜 너무 힘드네요. 저기 보니까 불상이 되게 큰 게 있네. 나 지금 처음 봤어. 불상이 되게 큰 게 있네. 줘봐, 줘봐, 줘봐. 처음 봤어. 크리만. 아, 그냥 용이야? 순수 용이야, 얘. 아, 순수 용이구나, 크리만은. 아, 여기 배경 좋다, 야. 산. 와, 산까지 왔네, 결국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좋아. 가디언 방어 좋은데. 좋아. 가디언 좋아. 가디언 좋아. 오케이, 잡았다. 와, 14초 남겨놓고 잡았습니다. 14초 남겨놓고 잡았어. 그러니까 혼자서도 충분히 일단은 크리만도 저 케어 잡을 수 있다, 나는. 자, 일단은 황금 라즈베리 딱 먹여주고, 일단은 내가 어떤 애인지 잘 몰라, 내가. 야, 크리만 잡으러, 예, 산까지 오고 세상에. 아, 그래도 야, 도감 등록이다. 첫 도감 박수 칠만 하지. 예, 크리만. 좀 뭐랄까, 습관적으로, 아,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이게 힘들지도 않아. 레이드 좀, 이게 좀 많이 걸어 다녀 보니까, 많이 걸어 다니잖아, 요즘에 레이드 때문에. 이게 힘들지가 않네, 별로. 아, 이게 얼마나 좋아. 밖에 산도 보고, 산 구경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그래요? 예, 여기 강도 흘러요. 여기 계곡도 흘러, 계곡도. 계곡 맞니? 아무튼 물도 흐르고 얼마나 좋아. 산 좋고 물 좋은 의정부로 오세요, 여러분. <laughs> 놀 게 없더라고. 오지 마요. <laughs> 레이드 하고 싶다. 잠깐, 비 오는 거야 지금? 미치겠다. 비 온다. 가관이다. 그냥 비 오고 고생하고. 아, 진짜. 비 온다. <laughs> 미치겠네 진짜. 바닥 왜 이래. 씨. 야, 이거 돈 아끼려고 그러다가 건강은 얻어. 근데 <laughs> 건강은 얻을 수 있어. 그냥 다만 고생해. 고생하면 사람이 좀 늙거든요. 예, 얼굴이 액면가가 팍팍 줄어드는데, 그거 아니면 그냥 여러분들은 좀 고생해도 되긴 해. 어린나이에 고생 많이 하면은 얘들아, 어른 돼서 되게 편하게 산단다. 미리미리 지금 고생하고, 나는 지금 고생하고 있다. 그런 분들, 예, 앞으로 미래는 더 찬란하게 밝게 편해질 겁니다. 아무튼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게, 옛날에는 진짜 이렇게 했다는 거잖아. 얼마나 고생 많았겠어요 진짜. 예, 라떼는 하시는 분들 존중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포켓몬 잡은 걸 좀 보면은 4마리 잡았구나. 이거 좋은 건가 근데 크리만?
크리만 잘 안 키워가지고. 망나뇽도 뭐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나쁜. 네, 아무튼 간에 네, 이렇게 잡았고, 전 비가 오는 관계로 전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뭐 여러분들 중에 혹시 또 무과금으로 좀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좋은데, 이거 너무 고생스러워서 별로 추천은 못 드리겠네요. 네, 오늘도 고생 많았다, 비누야. 모두 모두 빠요. <laughs>